안녕하세요. 제도권 주식분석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듣게 되실 ETF는 세계적으로 가장 독점적인 위치에 있는 기업들에 투자하는 ETF입니다. 연평균 30%씩 성장하던 ETF고요. 자, 먼저 309230 코드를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2018년 상장한 이후로 단 한 차례 제외하고 계속해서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연평균으로 치면 30%, 7년간 만원에 상장한 주가는 무려 27,000원까지 270%가 올랐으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페이스로 올라가는 종목인지를 먼저 살펴보시면 좋겠고요. 오늘 본 기사 중에 여러분들하고 공유하고 싶은 기사가 있습니다. 뭐 제 얘기일 수도 있고 여러분들의 얘기일 수도 있고 이미 겪고 계신 분들일 수도 있는데, 65세 이상의 뭐 그렇게 나이가 많은 것 같지도 않지만 빈곤율이 38%입니다. 그리고 76세 이상에서는 52%인 거죠. 자, 저도 지금 먹고 살기 힘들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 준비 안 하면 진짜 답이 없을 수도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앞으로 더 힘들어지겠죠. 물가는 계속해서 올라가기 때문에 생각보다 적극적으로 대처해야 되는 필요가 있는데 연간으로 2,400만 원은 써야 될 거 아닙니까? 월에 200만 원씩은. 그러면 10년에 최소한 2억이 필요하고요. 20년은 4억이 최소 필요합니다. 그래서 80세까지 산다라고 쳤을 때 3억 이상 혹은 4억 이상이 통장에 없게 되면은 이제 여러 가지 문제점이 발생할 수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희망이 있는데, 자, 내가 가진 무기 중에 가장 큰 핵심은 결국 시간 가치와 복리인 것 같아요. 40세부터 해도 늦지 않은 그 포인트가 뭐냐면 40세부터 20년 투자하면 60세잖아요. 그러면 월에 50만 원이면 됩니다. 물론 중간에 손해보는 거, 중간에 지금처럼 절세계좌 혜택이 축소되는 거 여러 가지 이슈가 있겠지만, 자, 기본적으로 월에 50만 원씩 600만 원을 투자하게 된다라고 했을 때 600만 원 투자, 그리고 지금 커버드 콜 같은 경우에는 9%의 배당 성장까지 챙기게 되면 일단 세액공제를 받으실 수도 있고 안 받으실 수도 있겠지만 받는다라고 가정하면 계속해서 복리로 불어나는 가치들을 볼 수 있습니다. 10년 동안에 6천만 원밖에 넣지 않았지만 1억 1천으로 불어나고요. 20년 넣게 되면은 원금은 1억 2천인데 4억 7천까지 복리로 이렇게 불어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외납세 공제 이슈 때문에 선환급이 사라지면서 일단 85%의 배당금만 받는다라고 하더라도 원금 1억 2천만 원에 일단 20년 후 3억 9천만 원입니다. 여기에서 정말 최악의 상황에서 반토막이 난다라고 하더라도 최소한 원금보다는 낫다라는 그런 계산이 나오는데요. 여러 가지를 깊게 파기보다는 꾸준하게 50만 원씩부터 시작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이거 안 하게 되면 여러분들 노후에 저랑 같이 계속 방송 보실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나 하면서. 저도 뭐 언젠가는 그만두겠지만. 자, 오늘 ETF는요, 경제적 해자 ETF입니다. 일단 기본적인 큰 컨셉은 절대 손해보지 않는 주식이다라는 건데요. 자, 기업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실 ETF도 우리가 주변에서 알고 있는 유명한 그런 기업들의 어떤 컨셉을 가지고 투자하는 거가 바로 ETF인 거잖아요. 그래서 단기적인 성장보다는 기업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오르는 기업들이 많이 없고 이렇게 뭐 오를 거 아닙니까? 중간에 뭐 꺾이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성장을 추구하는데, 자, 우리는 지금 투자에 대표적으로 실패하는 이유가 조금 갔다가 이렇게 떨어지는 국면에서 팔아버린단 말이죠. 근데 장기적인 성과 그리고 이 기업들이 어떤 퍼포먼스를 추구하는지 그리고 어떤 길을 걸어왔는지를 좀 판단을 하시면서 자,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시는 겁니다. 이 장기적인 이 성장 과정에서는 무조건 변동성이 생기게 마련이거든요. 내가 타이밍을 잘 잡지 못한다라고 한다면은 결과적으로는 적립식으로 혹은 빠질 때마다 들어가는 장기 투자를 기업과 같이 투자해야 되는 것이 큰 틀입니다. 주식에 적용하면 결국 워렌 버핏이 사용한다라는 그런 전략인데요. 어떤 하나에서 우위를 가진 기업들에 투자하는 겁니다. 그래서 경제적인 해자라는 economic moat라는 거고요. 대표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이런 기업들인 거죠. 테슬라 같은 거, 그다음에 엔비디아나 애플, 높은 진입 장벽을 가지고 있어서 쉽게 함부로 진입 장벽을 넘기 어려운 그런 종목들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세계 최고의 독점 기업들만 모았는데 사실 여러분들이 좀 중요하게 보셔야 될 포인트는 이렇게 좋다라고 얘기하면은 또 확 좋아 보이게 마련이란 말이죠. 근데 보시면 저도 마찬가지지만 기본 포트는 결국 SPY는 아니지만 결국 배당주가 제 가장 주력 포트입니다. 거의 70% 이상 차지하는 것 같은데 이런 타이밍을 맞추는 것 그리고 흔들리는 것에 대해서 저는 기본적으로 스트레스가 너무 심해요. 직업적인 측면에서도 있고. 그래서 안정적으로 좀 덜 오르더라도 요렇게 오르면 좋겠거든요. 어쨌든 이거든 이거든 장기적인 성과는 여러분들 다 아시잖아요. SPY 같은 경우에 S&P 500에 투자하는 것들 보시면 1개월 동안 4% 조금 변동이 있습니다. 6개월 동안 18%, 뭐 계속해서 5년 동안 77%니까 연평균으로 보면은 15%씩 올랐다라는 거고, 배당도 연속 배당 성장과 연속 배당 지급도 30년 동안 했던, 14년 동안 했던 이런 장기적인 성과를 모르실 리가 없단 말이죠. 그리고 배당 성장도 10년 동안 6%니까 배당 성장하려면 기본적으로 주가가 오르거나 기업 실적이 잘 나와야 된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퍼포먼스를 알고 있지만 이런 흔들림에 있어서 또 스트레스가 있을 수 있는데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거는 이 빅테크나 기술주 비중이 너무 높다. 그러니까 좀 더 공격적으로 하실 수 있잖아요. 근데 그런 게 너무 높다. 혹은 이 배당주나 SPY가 너무 비중이 높다 하시는 분들은 자, 기본적으로 이렇게 퍼포먼스가 큰 종목들에 들어갈 필요가 있다라는 건데, 연금이나 ISA처럼 장기적인 우량 종목을 모아가고 싶고 성장과 배당까지 같이 투자하시는 분들은 자, 기본 컨셉은 가져가시되 추가적으로 알파를 누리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된다라는 거죠. 100% 투자하는 게 아니라요. 수익률을 한번 비교해 드릴게요. 309, 230이 지금 경제적 해자 wide moat거든요. 309, 230 그리고 SPY 우리가 알고 있는 S&P 상장한 지가 2021년 2월 9일부터 상장이 됐기 때문에 보면은 이제 16년 아니 10주 연간으로 연평균 수익률로 보면 16.8% 올랐고요. SPY보다 약 3.5%씩 앞서는 모습 보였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대부분의 500개에 분산된 것보다 60개에 차지하고 있는 비중 자체가 정말 독점적인 성과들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이다 보니까 웬만해선 시장에서 잘 안 빠진다라는 거거든요. 이제 그런 모습이 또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이 Wide Moat를 8월 달에 한번 가지고 왔었고, 그다음 11월 달에 한번 가지고 왔었거든요. 근데 지금 또 가지고 온 이유는 보시면 이 파란색이 121선이에요. 그리고 초록색이 200일선이거든요. 기술적 분석을 차트를 가지고도 1시간씩 방송을 할 수 있지만 정말 중요한 포인트 세 가지만 말씀드리면 이 121선은 실제로 경기선입니다. 200일선도 마찬가지지만 121선은 뭐냐면은 우리가 분기마다 한 번씩 실적 발표를 한단 말이죠. 근데 한 번 떨어졌어요. 그러면은 보통 이런 기업들은 다음 기에 회복할 가능성이 매우 크다는 거죠. 연속적으로 하락한다라고 하더라도 200일이면 최소한 3번 정도의 실적 발표가 있는 시점인데 2번 정도 하락하더라도 3번 정도의 반등하거나 아니면 앞으로가 더 좋아질 것이다라고 해서 계속해서 빠지지는 않는다라는 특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걸 무너졌다 그러면 그때부터는 이 기업에 대한 가치를 새로 의심해 봐야 되는 거거든요. 120에서는 무너지지 잘 않고요. 200일선도 마찬가지입니다. 한번 무너졌었네요. 이때 9월, 10월에는 우리가 금리 인하를 할 줄 알았는데 금리 인하를 안 한다라고 해서 좀 빠졌다가 다시 회복하는 모습이었거든요. 자, 120에서는 다시 붙었습니다. 이제 기술적으로 포인트가 있는 거고요. 그다음에 RSI라고 해서 상대적인 강도지수 있거든요. RSI 하단입니다. 이거 뒤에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RSI 심리지수거든요. 자, 모트 ETF입니다. 실제로 이 모트 ETF VanEck이라는 회사, 모닝스타랑 짬뽕된 이 회사, 모닝스타는 여러분들 아시죠? 세계적인 어떤 애널리스트들이 모여있는 모닝스타고요. VanEck은 자산운용사입니다. Wide Moat라는 ETF고요. 이걸 추종하는 게 바로 오늘 소개시켜드릴 ACE Wide Moat ETF입니다. 많이 아시다시피 블랙록과 뱅가드 그리고 SPY를 하는 스테이트 스트리트, 그 다음에 11위가 반핵이거든요. 이 반핵이라는 회사는 이거 안 갖고 왔네. 아, 여기 있습니다. GLD랑 GDX예요. GLD는 골드거든요. 세계적으로 가장 유명한 골드 ETF고, GDX는 골드 ETF를 금광을 투자하는 그런 ETF입니다. 그래서 좀 특색 있는 ETF들을 많이 하고요. 그래서 ACE 같은 경우에도 금 ETF 같은 거 많이 하잖아요. 약간 특색 있는 ETF로서 ACE는 독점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 최근에 트렌드를 자주 말씀을 드리지만 SPY는 지금 VOO, IVV에 많이 밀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현재 추세에서. 그리고 VOO가 SPY를 제치고 세계적인 1등 ETF로 등극한 지가 몇 달 됐어요. SPY는 사실 더 이상 이제 옛날에 전통적으로 가장 오래됐기 때문에 현재 1등이다라는 그런 인식은 사라진 지 오래입니다. 실제로 SPLG라고 하는 수수료가 여기 써있나? 써있네. 예. SPY가 0.09거든요. 0.09. 우리가 많이 아신 SPY 아시죠? 그리고 지금 보면은 IVV와 VOO가 0.03입니다. 수수료가 절반보다 더 싸요. 근데 SPLG 같은 경우에는 똑같이 SPY의 미니 버전인데 0.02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SPY를 투자할 이유가 별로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SPLG가 가장 높은 성과고요. 실제로 이 두 종목과 비교해서 수수료가 싼 이점 때문에 성과도 좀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떤 말씀을 드리고 싶으냐면 SPY 그다음에 RSP는 동일 가중이고요. SPYG, SPYV, SPYV는 넘어가고요. SPYG는 성장 중심입니다. 성장 중심. 그러니까 S&P 500 종목 중에서 성장주들 중심인 거죠. 그러니까 기술주 비중이 매우 높은 거예요. 성과를 보시면 SPYG가 460%를 기록했을 때 SPLG 방금 그리고 스파이는 한 1% 정도 차이가 나는 모습을 보였고 슈드가 여기에 있습니다. 물론 이거는 배당이 포함이 안 된 거예요. 그다음에 코스피는 여기에 있습니다. 보시면 성장주가 성과가 가장 높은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그 대신에 얘는 막 올라가지만 하락할 때는 또 막 떨어지는 그런 요런 포인트들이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치열한 구간들이 여기에 다 있는 겁니다. 여기까지 보여드렸고 보세요. SPYG는 성장주들, 우리나라래 미국의 시가총액이 큰 것들 위주로 비중이 큰 것들을 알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스파이는 이제 시가총액 비중이 높은 것들 위주로 좀 높고 얘는 정말 극도로 높은 것들, 그다음에 모트, 그다음에 지금 설명드리는 이 모트 같은 경우에는 똑같은 비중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면서 성과가 나쁘지 않았다라는 거거든요. 성과가 여기 모트 여기 있습니다. 369%, SPY 353%, 한 10몇 프로씩 더 높았네요. 자, 기술적으로 RSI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조금 더 밀리면 들어가시면 좋겠습니다. 309230이라는 코드를 쓰고 있고, 우리가 RSI는 이런 거예요. 삼성전자가 막 올라갈 때는 사고 싶고 막 떨어질 때는 팔고 싶은 이유가 결국 관성의 법칙입니다. 올라가는 것은 더 올라갈 것처럼 보이고 떨어지고 있는 것은 더 미친 듯이 떨어질 것 같은 그런 무서움이 있거든요. 얘는 상대적으로 이때 들어가고 이때 팔고 이러니까 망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런 탄력성의 법칙과 관성의 법칙을 반대로 해야 된다라는 것이 개인의 어떤 그 수급을 반대로 하라라는 거거든요. 외국인이 사라고 할 때 사는 거. 타이밍을 볼 때 이제 몇 안 되는 제가 참고하는 지표 중에 하나거든요. 보시면은 이게 RSI거든요. 초록색이 하단을 그러니까 막 빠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고 빨간색이 과열 국면입니다. 보면은 이 빠질 것 같은 요 국면, 요런 데서 포인트가 반등하는 거거든요. 요거 마찬가지로 보세요. 빠질 것 같이 요 밑에 터치하는 것은 사람들이 많이 팔고 무서워한다라는 거거든요. 이때 반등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반등하고 여기도 마찬가지. 특히나 여기 같은 경우에는 두 번 찍었는데 급격하게 반등하는 모습. 그리고 너무 많이 올랐다 싶으면 조금 밀리는 모습 이렇게 또 있고, 지금도 보면은 이제 하방을 터치하기 직전까지는 왔거든요. 그래서 주가가 좀 밀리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요럴 때 한두 번 또 하락할 수 있습니다. 스스로 저점이다라고 판단하시는 게 아니라 어떤 이런 본인만의 좀 신뢰가 있는 혹은 기댈 수 있는 이런 기술적인 지표가 한두 개 있으면 도움이 되는 거죠. 저는 대표적으로 121선, 200일선, 뭐 지지선 이런 거는 대표적으로 좀 뭐 참고만 하는데 RSI는 심리적으로 매우 도움이 되는 그런 지표인 것 같습니다. 종목들은 총 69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ETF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비중은 높습니다. 보면 2%, 2%, 2%, 뭐 1%, 2%. 주가가 계속 움직이니까 비중은 떨어진 거는 떨어질 거고 오른 건 조금씩 오를 거예요. 이렇게 되어 있고, 보잉이 지금 최근에 많이 빠져서 1.63이네요. 종목들은 제가 써놨습니다. 자, 왜냐면 wide moat다 보니까 경제적 해자, 독점적인 그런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로 구성이 되어 있으니까 아시면 도움이 될 거죠. 길리어드 사이언스 많이 들어보셨습니다. 옛날에 한 10년 전에 엄청 유명했던 바이오 종목이고, 세일즈포스는 이 CRM 고객 관계 관리 알죠? 뭐 세일즈포스라고 해서 한번 읽어보시면 도움이 될 거예요. 오토데스크는 이 3D 설계 소프트웨어 오토캐드 분야의 선도 기업이고, 브리스톨 마이어스는 항암제 면역 치료제에서 우리 슈드에도 브리스톨 마이어스 한참 동안 상위에 있었습니다. 길리어드 사이언스 이렇게 있고, 대부분 바이오 종목들이 많네요. 자, 두 번째는 에머슨, 5위부터 6위부터 뭐 이렇게 보시면 14위까지 에머슨 일렉트릭은 산업 자동화에서 독보적인 기업, 농업 분야에서 또 코르테바, 월트 디즈니 있고요. 뱅코프는 미국 내 은행 중에서 독보적인 기업, 트랜스 유니온 잘 모르지만 한번 읽어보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알트리아 아시죠? 말보로. 캔뷰는 존슨앤존슨에서 소비자 건강 부분이 빠져서 독점적인 역할을 하는 거, 보잉도 마찬가지 항공기 쪽에서 독보적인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거죠. 이런 종목에 장기적인 성과에 투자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좀 이런 흔들리는 것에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요. 연평균 30%씩 올랐다라는 것에 좀 포인트를 두시고 장기적인 성과를 기록하는 것에 투자를 하는 거죠. 배당은 연에 뭐 지금 보면은 분기별로 한 1%씩 나오는 것 같습니다. 배당 사실 신경 쓸 필요가 많이 없는데 뭐 잊을만 하면 나오는 그런 포인트라고 보시면 되고, 하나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부분은 이제 시가총액이 커가지고 뭐 안정감이 있는 종목들은 아니에요. 지금 보시면 세일즈포스나 뭐 보잉 이런 거 시가총액이 뭐 top 10 안에 들고 이런 종목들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보면 노란색이 많이 빠지는 거, 초록색이 좀 많이 오르는 거, 많이 빠지고 많이 올라요. 보시면 10%, 7% 이게 사실은 이 월별로 움직이는 거니까 누적돼 버리면 3개월 만에 뭐 10%씩 오를 수도 있고, 빠질 때 연속으로 빠지면은 뭐 3개월 만에 20% 빠질 수도 있네요. 일단 물론 20년은 코로나 때 특수성이 있었던 기간이기도 하고 뭐 금리를 갑작스럽게 인상하던 기간이기도 하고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안정감이 막 있다라기보다는 독점적인 기업들이다 보니까 시가총액이 커서 안정감보다는 많이 움직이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성과를 높게 추종하는 거니까 포트의 기본으로 담기보다는 어떤 양념 형태로 SPYG나 뭐 아니면 기술주의 비중이, 테크 비중이 너무 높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것들도 괜찮지 않겠나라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본인의 성향에 맞다라고 하시면 투자를 하시고요. 아니면 또 여러 가지 상황을 좀 고려하시면서 제가 좋은 ETF들 많이 가져올 테니까 구독하시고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